한강 노벨문학상 수상을 두고 논란의 중심에 선 김규나 작가. 김규나 씨는 한강 작가의 수상을 원색적으로 비난하며 대한민국의 역사적 사건들을 왜곡하고 있어. 그녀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무장반란으로 폄하하고 제주 사삼 사건을 남로당의 무장반란으로 규정하면서 국가폭력을 정당화하려는 모습을 보였지. 한강이 대한민국의 탄생과 존립을 부정했다며 비난하는 김규나 씨, 도대체 이게 무슨 논리야? 읽어볼 사람들은 잠깐 멈춰서 읽어도 좋아. 노벨문학상 심사위원들까지 사자바 비난하면서 대한민국의 존재를 부정했다고 주장하는데 사실을 왜곡한 건 오히려 김규나 아닐까? 게다가 김규나는 정치적 올바름에 경도되지 않아서 문단에서 외면당했다고 말하는데 그건 자신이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고 구태의연한 사고에 갇혀있다는 뜻이 아니야? 시대가 변했는데 여전히 역사를 왜곡하는 것은 지성인의 자세가 아니야. 이런 그릇된 역사인식이 바뀌지 않으면 보수 세력은 영원히 고립될 수밖에 없어. 김규나 씨 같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역사를 왜곡하고 자신들의 사고방식을 고집하는 한 국민의 공감은 얻기 어려울 거야. 김규나 씨, 이제는 제발 깨어나야 할 때야.